럭킹을 안 하다가 내가 너무 귀여운 걸 발견해버렸어. 이건 뭐 서비스 같은데? 멘토스 이거거든?
이거 그건데? 토토로?
토토로. 토토로 애들이 채소 시리즈 졸기탱이라서 사봤어.
음.
해외 배송이라 짱짱 오래 걸렸어. 박스부터 이뻐. 과일 채소 박스.
아, 오.
개 이쁘지?
이런 컨셉 좋지 또.
연근, 양배추, 토마토, 수박, 파. 하나는 시크릿. 근데 얘는 육 종이라서 다 있을 거야. 박스부터 너무 귀여워. 그래서 샀어.
쟤는 뭐야?
파.
파야? 파오리 알아요, 파오리.
파.
파를 감고 있네. 귀엽네.
귀여워.
목도리 같이 해놨네.
헐, 짱 귀여워. 양배추.
양배추? 헐.
진짜 귀여워.
근데 진짜 양배추 같다.
어.
잘 만들었다. 진짜 양배추 같아. 내가 시크릿 뽑을게. 시크릿 뽑으면 뽀뽀.
싫어.
어, 왜?
무조건 있는 거라고.
아, 이거 누가, 나 지금 두 개, 이거만 할게, 두 개만. 오케이.
왜 오케임?
아, 한 번.
수박. 근데 수박 뚜껑 있어.
안에 빨간 거 디테일 보소.
수박. 어, 여기 약간 빨개.
뚜껑 안에 빨간 거 봐.
뚜껑 있는데 뚜껑 위에 누가 있어.
토마토야. 어? 귀엽다, 이거.
귀여워.
이렇게 약간 받치고 있는 그런, 안에 홈도 있어.
헐, 짱 귀엽다. 이거 막 주르륵 흐르는 느낌도 <laughs> 존나 귀여워.
응. 토마토, 토마토는 원래 막 주르륵 흐른다고. 이제 그거냐 이거냐인데?
이제 연근 아니면 시크릿. 어, 내가 연근이다.
너 은근이지? 나이스. 뽀뽀를 따냈다.
야, 연근! 이거 사이에 껴있는 거 뭐야?
헐, 개귀여워. <laughs> 컨셉 웃기네.
야, 너무 귀엽다, 진짜 미친.
어?
파프리카. 아, 아, 개 귀엽겠다.
차! 이렇게 들어있고 눈 보이지?
눈 이렇게 보임.
잘 안 보이긴 하는데 보여 그래도.
빼면 이렇게 안 해.
쌀알 같아. 일 등 뽑아. 아, 그거야?
나 얘. 얘가 너무 귀... 아니야, 나 연근. 이 콩아리 때문에.
잠깐만, 나 고민 좀. 나는 얘.
파?
어, 나는 왜 이게 제일 귀엽지? 뭔가 심플하고 파 이렇게 감은 게 뭔가 귀여워.
뒤에가 <laughs> 이렇게 껴.
음. 칼이야? 지팡이나 칼 들고 있는 것처럼 그렇게 해놨네.
어. 하나 껴놨어. 이거 너무 귀여워서 참을 수 없었어. 연근창.
얘도 진짜 잘 만들었다.
얘도 퀄리티가, 퀄리티가 다 너무 귀엽다.
대추벌레인가 봐. 아이디어가 좋네. 응.
여름이니까 수박을 썸네일로 해야겠군.
뽀뽀하고 끝내자, 약속한 거.